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케이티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 손목 많이 쓰시잖아요. 전화기나 이제 우리 컴퓨터 많이 하실 때가 있어서 손목이 좀 많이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은데 저 또한 그렇고, 그래서 그럴 때 스트레칭 해주면 좋은 몇 가지 동작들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tabletop 자세로 만들어 주실 건데요. 두 무릎은 골반 바로 밑에 위치하고 두 손목, 특히 두 손목 어깨 바로 밑에 위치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최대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어깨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엄지손가락만 올려볼 거예요. 바닥에서 띄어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주고 다시 한번 엄지손가락만 바닥에서 떼볼게요. 그대로 다시 바닥 내려주시고요. 한 번 더 엄지손가락만 띄워줍니다. 천천히 바닥 내려주고 그대로 엄지손가락 바닥에서 띄어서 손목을 올려줄 거예요. 자, 이때 손 어깨가 뒤로 가거나 앞으로 너무 가지 않게끔 바로 손목 바로 위에 어깨에 위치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어깨도 아까처럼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유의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가락, 엄지손가락과 손목 바닥으로 내려줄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네 손가락, 그러니까 여덟 손가락이죠. 마디를 바닥에서 꾹 눌러내면서 그대로 손등, 손바닥만 바닥에서 떨어주고 내렸다가 올려줬다가 내려줬다가 이 동작을 계속 해줄 거예요. 손가락은 계속 바닥 밀어내고 있고요. 엄지손가락하고 손목만, 손목 있는 데만 띄워줄 거예요. 바닥에서. 호흡은 계속 이어가면서 그래서 우리 손가락 마디마디가 스트레치 되도록 호흡은 계속 이어가는 이유는 혹시 호흡 멈추시지 않게끔 계속해서 호흡에 집중하면서 손목과 엄지손가락은 바닥에서 올렸다 내렸다 해줍니다.
자, 우리 세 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너무 빨리 할 필요도 없고 천천히 올렸다 내렸다. 마지막으로 올렸다 내려줍니다. 잘하셨어요. 그대로 엉덩이, 엉덩이 발 뒤꿈치 쪽에 앉아주시고요. 두 손 머리 위로, 두 팔 머리 위로 높이 올려줄 거예요. 이때 내 우리 팔꿈치가 귀 바로 옆에 올 수 있게끔 올려주시고요. 손바닥은 활짝 펴줄 거예요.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그 상태에서 우리 손가락을 그대로 쭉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이렇게 해줄 건데요. 천천히 시작했다가 조금씩 빨라질 수 있게끔. 이때 손가락은 활짝 폈다 접었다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팔 바로 귀 위에 옆에 붙여서 이렇게 빨리 막 갔다가 천천히 다시 돌아와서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빠르게 해볼 거예요. 이것만 해도 막 힘들 거예요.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같이 해볼게요. 천천히 팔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두 손 앞으로 해서 그냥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털어줬다가 위로도 털어줬다가 아래 위로도 털어줬다가 양 온 방향으로 그냥 팔목을 이렇게 힘 빼고 손가락을 털어볼게요. 양옆으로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털어보고 그대로 손 내려와서, 자, 이번에는 손가락이 내 몸 쪽으로 향할 수 있게끔 손가락을 활짝 펴주시고요. 그대로 손바닥까지 바닥으로 쭉 내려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활짝 펴질 수 있게끔 유의해 주시고요. 이대로 그냥 누르고 있어도 아마 자극이 올 거예요. 조금 더 자극을 어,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살짝 팔꿈치를 접으셔도 좋아요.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손가락은 활짝 펴서 바닥을 꾹 눌러내고 우리 팔꿈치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극을 느껴봅니다. 아마 살짝만 접어도 자극이 손목에 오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그대로 쭉 손바닥 바닥 밀어내면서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팔꿈치 접었다 폈다. 근데 이때 손목이 들리지 않게끔 손바닥은 꾹 눌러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자세 풀어줄 거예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자, 이번에는 반대로 손등이 바닥으로 갈 수 있게 손가락 활짝 펴서 손등 다 전체가 바닥을 갈 수 있게끔 꾹 눌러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는 쭉 펴주시고요. 손등 전체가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바닥으로 쭉 눌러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살짝 접었다 폈다. 손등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바닥 꾹 눌러내면서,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쭉 핀 상태로 있으셔도 좋아요. 어, 팔꿈치가 서로 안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끔 한번 해보셔도 좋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천천히 한 번 더 꾹 눌러내고 그대로 천천히 팔 펴줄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 왼손 요렇게 되는데, 자, 오른손을 오른쪽 손바닥이 오른쪽으로 가게, 그 다음에 왼손바닥 손등이 오른쪽으로 가게 요렇게 해서 손 둘이 깍지 껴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요렇게 한번 돌렸다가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돌렸다. 편안해지면 요 상태에서 왔다 갔다 오른쪽으로 손목을 왔다 갔다. 다시 한번 돌려줬다가 다시 돌아와서 왔다 갔다.
한 열 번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왔다 갔다 풀어주고 위아래도 한번 해보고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도 한번 해보고 최대한 서로 손가락끼리 서로 당겨줄 수 있게끔. 자, 이번에는 풀어서 반대쪽으로 오른쪽 손등이 왼쪽으로 갈 수 있게끔 잡아주시고요. 손가락 깍지 꽉 껴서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세 번 정도 쭉 돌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번 풀어줄 거예요. 그대로 다시 한번 돌려주고 이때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어깨 힘 빼고 손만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해줍니다. 아마 어깨에 긴장이 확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서로 서, 손목과 어깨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해주시고요. 그대로 손 풀어줄게요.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우리 요기 스쿼트 하듯이 두 발바닥이, 발가락이 서로 바깥쪽으로 향할 수 있게 엉덩이 내려서 앉아주시고요. 두 손 돌려서 허벅지 안쪽에 손목을 껴서 이렇게 꾹 앉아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 손가락을 폈다 접었다. 내, 어, 종아리와 허벅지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손목에 자극이 많이 갈 건데 이걸 이용해서 한번 접었다 폈다 하는 거예요. 조금 더 해봤다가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손이 잘 안 펴져요, 손가락이. 천천히 풀어줍니다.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으로 음, 매트를 이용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팔꿈치와 손목이 매트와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손을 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 왼손, 왼, 왼팔 먼저 내려주고 오른 팔꿈치로 팔꿈치 안쪽 있는 데를 눌러보면 손가락까지 이렇게 지압되는 부분이 있어요. 느낌이 느껴지실 거예요. 바로 알아요. 그러면 그 부분을 꾹 눌러줄 거예요. 저는 이쪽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내 팔꿈치를 이용해서 꾹 눌러줘요. 그러면 뭔가 찌릿찌릿한 느낌이 느껴지는데 한번 띄었다, 다시 한번 눌러줬다, 한번 그대로 쭉 내려가서 손목 있는 데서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팔꿈치 안쪽에서부터 그 자세를 찾아서, 그 지점을 찾아서 꾹 눌러줄 거예요. 다시 한번 쭉 마사지 하듯이 내려주고 이렇게 여기 부분을 누르면 손가락까지 찌릿찌릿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손 바꿔서 오른 팔꿈치와 손, 어, 손목이 일직선이 되게 유지해 주시고 왼쪽 팔꿈치로 그 지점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음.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꾹 팔꿈치 힘을 이용해서 눌러주면 돼요. 음. 그러면 손목부터 손가락까지 찌릿찌릿해지는 걸 느낄 거예요. 다시 한번 올라와서 우리 이렇게 지압 받으러 가면 이렇게 꾹 그 지점을 찾아서 눌러주잖아요. 이 손목, 손, 손등을 팔꿈치로 이용해서 그 부분을 이렇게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꾹 한번 또 눌러주고 그대로 다시 한번 쭉 밀어줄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좀 너무 시원해서 한 번 더 할게요. 여러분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가 쭉 음. 이렇게 요 몇 가지만 동작을 해도 어렵지 않게 손목에 좀 긴장이 풀어지고 좀 시원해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나실 때 이렇게 십 분 정도 투자하셔서 해보시길 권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